음, 안녕하세요. 주식도담입니다. 오늘 좀 늦었네요. 음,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왔는데, 어, 오늘 볼 종목은 일단은 음, 종목 정도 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제주맥주, 음, 제주맥주인데, 음, 일단 추세 자체가 지금 제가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, 추세 자체가 각도가 이제 조금 주, 어, 서서히 어, 이렇게 우상향할 각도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육 개월 선을 안착을 했는데요. 선행스팬이랑 육 개월 선 안착을 했는데 아마 어, 삼 박 사 일 기법을 내일 또 지수가 좀 오를 거라고, 어, 이제 올, 돌아오는 오늘이죠. 어, 오늘 좀 지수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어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기술적 반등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어, 거래량이 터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터지는 거래량은 매집 같아요. 음, 매집 같고 여기서 이제 조금 개미들을 흔들면서 좀 털어낼 요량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올라가, 여기서 만약에 오늘 이제 올라가지 않고, 어, 살짝 이렇게 빠져준다면, 음, 추후에 한 이, 삼 개월 정도, 어, 조정 기간을 거친 다음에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제주맥주를 좀 얘기를 했는데, 어, 일단은 요 그림은, 어, 절대, 어, 개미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면서 이제 멈출 거예요, 아마. 멈추고 아마 한번 언덕을 만들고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언덕을 만들고 옆으로 좀 많이 횡보를 할 가능성은 높습니다. 다만, 어, 지금 요, 요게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, 어, 등할 여력은 있다. 근데 많이 보실 수는 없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이 봐야 뭐 이제 바닥에서 잡을 테니까 정말 많이 보면 한 삼십 퍼센트 좀 이상? 삼십 퍼센트 근처? 어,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오늘 또 하나 볼 게 롯데손해보험이에요. 롯데손해보험. 롯데손해보험은 일단은 지금 뭐 매매가 뭐, 어, 불가능하진 않아 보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막 천오백 원 정도 손절을 잡고, 어, 추세 자체는 뭐 지금 당장은 하락, 하방으로 좀 보여지긴 하지만 지금 선을 그어 보면은, 어, 하락에서, 어, 약간, 어, 들어 올리는, 어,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왔고, 앞전에 보시면 이 종목은 앞전에 보면 매집봉들이 있어요. 매집들이 있습니다. 예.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멈춰서 앞전 매물대 부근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약간 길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삼천 원 부근까지 어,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손절을 천오백 원 정도? 어, 천오백 원 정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거 밑으로 더 빠지는 거는 나, 좋지 않고요. 음, 요거 밑으로 빠지지 않고, 음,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해도 반등해서 어, 약간 헤드앤숄더, 역 헤드앤숄더 문양으로 좀 나오는 그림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불안하시면, 음, 지금 불안하시면 요렇게 돌파할 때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어, 만약에 이렇게 돌파를, 돌파를 해도, 음, 돌파를 할 때 들어가면 근데 많이는 못 먹겠죠. 음, 생각보다 많이는 못 먹을 거고, 아, 그때쯤 되면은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여력이 있는 거고, 지금 이제 매매해놓고 좀 기다리시는 시간이죠. 음, 요런 수렴 중에서 좀 기다리다가, 어, 돌파가 나오면 그걸 먹는, 어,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요렇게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제 미장이 좀 오르고 있어요. 어, 기술적 반등 구간이고, 아마 십육 일 뭐 전쟁 뭐 위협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지수가 빠졌는데, 국내장도 일단 내일은 좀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뭐 물론 이제 전쟁이 나진 않겠지만, 음, 만약에 이제 전쟁이 난다면 지수가 떡락을 하겠죠. 그 부분을 근데 물론 이제 떡락을 하더라도 어, 제가 봤을 때는 좀, 음, 뭐 주워 담을 만한 떡, 뭐 전쟁이 나면은 주워 담을 만한 <laughs> 종목이 있긴 있는데, 뭐 어쨌든 전쟁이 나는 건 되게 안 좋은 현상이고, 만약에 전쟁이 안 나더라도 소강 상태로 인해서 막 지수가 막 갑자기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V자 반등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급락을 했어도 어, 서서히 이렇게 올리는 어, 그런 현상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, 너무 뭐 그, 전쟁이 안 났다고 해서 어, 매매를 또 갑작스럽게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지를 받는 걸 좀 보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거 시간 끌기를 많이 할 거예요. 지금 이제 러시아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 돌리는 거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음, 푸틴이 뭐 아마 자기 정권이나 뭐 이런 쪽에 조금 위협을 받고 있거나, 워낙 오래 했고 했기도 하고, 지금 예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게 이제 푸틴 반대 세력이 좀 조금씩 이제 커져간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이제 내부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외부로 돌리려는 현상이 굉장히 큽니다. 왜냐면 나라 자체가, 나라를 뺏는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거거든요. 어, 홍콩도 그랬었고, 이제 홍콩 같은 경우나 이제 가능했지, 우크라이나는 생각보다 그래도 크고, 어, 독자적으로 그런 문화가 형성이 돼 있는 데이기 때문에 어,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런 의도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땐 내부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요, 지금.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아마 시간을 좀 많이 끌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전쟁을 안 한다고 해서 전쟁 위협이 없어지거나 혹은 그걸 이용을 안 하고 어, 그 이슈가 끝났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는 어, 시간을 좀 가지셔야 어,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날도 많이 추워졌는데 어, 조금 더 지나면 한 삼월쯤 되면 뭐 경기가 좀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삼월 지금 코로나도 확진자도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, 여러 가지로 좀 정권, 정권 교체 때가 되니까 어, 현 정권도 음, 조금 많이 어, 풀어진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많은 상태여가지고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어, 아마 삼월 이제 대선 이전 그리고 대선 이후 이렇게 대선 이전에는 어 이제 대선주들 어 테마주들 정치 테마주들이 조금 많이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삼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제 대선에 누가 누가 당선이 되던 어 이제 기대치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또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하고 이월 달은 조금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음, 오늘 아니고 음, 아, 내일이 아니고 오늘 이제 또 저녁 때 음, 종목들 한번 봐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